함께 따라가면서 배우고 있습니다. 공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의 사역은 일 차 갈릴리 사역, 이 차 갈릴리 사역, 삼 차 갈릴리 사역, 그리고 후기 사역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삼 년 반 동안의 짧은 기간이지만 이렇게 갈릴리 일 차, 이 차, 삼 차 그리고 후기 사역으로 이렇게 주님의 사역을 구분합니다. 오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이 차 사역을 마치고 삼 차 갈릴리 사역을 떠나가기 직전에 잠시 고향 땅에 이렇게 머무르는 시점에 있습니다. 고향 땅에 돌아와서 머무르는 동안 주님이 이 땅에서 자신에 대한 동네 사람들, 마을 사람들, 친척들, 그리고 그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과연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하는가, 반응을, 반응이 오늘 나옵니다. 이 차 사역이 약 이 년의 사역을 거쳤습니다. 공생애 기간이 지나고 이 년 동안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갈릴리 지역에서 예수라고 하는 젊은 청년이 슈퍼맨이 되어서 죽은 자도 살려버렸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병자들을 우리 주님께서 약 한 번 쓰지 않고 주사 하나 놔주지 않고 살려버리셨죠. 우리 주님께서는 총 세 번에 걸쳐서 자신의 고향 땅에 왔습니다. 세 번에 걸쳐서 고향 땅 갈릴리 나사렛에 세 번 고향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사 절에 보면 그 세 번, 세 번 나오는 것에 대해 세 번 고향 땅에 오는 것에 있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선지자가 자기 고향과 자기 친척과 자기 집 외에는 존경을 받지 못함이 없느니라 하시며 그랬습니다. 선지자가 자기 고향, 자기 친척, 자기 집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오늘 말씀에 있다 보시겠지만 자기 고향에서 예수님이 어떻게 대접을 받고 자기 친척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자기 집에서는 자기 집의 형제들과 그 이웃 사람들은 예수님을 어떻게 평가하는지를 오늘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서 음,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불신앙으로 나타났을 때 그 결과가, 그 결과에 대해서 예수님은 능력을 행하지 않아서 버렸습니다. 고향 사람들에게 예수님이 하나님의 능력을, 하늘의 능력을 고향 땅에서는 더 이상 펼치지 않아 버립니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의 첫 번째 반응이 나오는데 누가복음 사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니까 첫 번째 반응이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예수께서 그 자라나시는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시고 서심에 그랬습니다. 나사렛에 처음으로 고향 땅에 왔습니다.
예수님께서 고향 땅에 들어와서 회당에서 가르치기 직전에 예수님께서 해당 고향에 첫 번째로 와서, 물론 삼십 세까지 고향 땅에서 사셨죠. 그러나 그 전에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 나가고 그 세례 요한에서부터 세례를 받지요. 회당에서 들어오기 전에 나사렛에 들어와서 나사렛 고향 땅에 와서 회당에서 말씀을 선포하기 전에 무슨 일이 있었는가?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은 사건이 나옵니다. 이 세례를 받고 하늘에서부터 비둘기 같은 성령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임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성령님이 예수님을 완전히 머리에서 발끝까지 하늘의 성령이 예수님을 이렇게 감싸죠. 하나님과 하나 되는 모습, 성령님과 하나 되는 모습, 그렇게 성령 세례를 받죠. 그리고 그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서 있을 때 사단 마귀가, 성령님이 그를 광야로 이끌어가죠. 성령님이 <clears throat> 성령님의 이끌려 광야에 끌려가서 사십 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받습니다. 사십 일 동안 마귀에게 시험을, 사십 일 동안 있으면서 세 번에 걸쳐 시험을 받죠. 왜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성령 세례를 받으신 후에 가장 먼저 광야로 가서 사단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셨는가? 무엇 때문에 시험을 받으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태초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동산인 에덴 동산을 어떻게 지었습니까? 매우 거룩하고 아름답고 완벽하게 아, 에덴 동산을 만들고 거기에 아담과 하와를 두셨죠. 그곳의 세상, 그 하나님의 완벽한 하나님의 동산에 그곳에 어둠의 영 사단이 하와를 유혹하여 아담을 꼬드겨서 선악과를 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동산이 죄로 오염되고 이로 인하여 추방당하죠. 원래 태초에 성삼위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함께 이 세상을 만드셨고 창조하실 때 함께 합력하여 창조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함께 성부, 성자, 성령님이 함께 만드셨던 이 세상이 죄로 오염되어 사탄의 지배 속에, 마귀의 아, 점령 속에 세상이 오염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것을 회복해야 했습니다. 점령당해버리는 마귀의, 마귀와 사탄에 대해서 제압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온 세상을 사탄 마귀가 지배하여 어그러지게 했습니다. 병을 주었습니다. 탐욕을 심어줬고 시기함을 지어줬고 질투와 분쟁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영혼을 계속해서 끌고 다니고 지배하는 어둠의 영이 지배하게, 지배하게 되어버렸습니다. 이것을 다시 회복하여 자유케 하고 풀어주고 회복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가장 먼저 마귀를 제압하여만 예수님을 통하여 드디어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서 선도되기 때문에 가장 먼저 잃어버린 에덴 동산의 그 땅을 마귀와 사단을 제압함으로 하나님께서 거기에서부터 일을, 사역을 시작하게 된 거죠. 그렇게 대결해서 승리한 후에 고향 땅에 돌아와 회당에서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을 읽습니다. 이것이 메시아적 취임 설교라 그러죠. 우리 한번 잘 아는 말씀이지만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아멘. 마귀에게 시험을 받고 마귀를 물리치고 하나님의 나라를 거기서부터 선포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와, 내가 이 땅에 온 이유, 성령이 내게 임하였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를 자유케 하기 위해서 나는 이 땅에 왔다. 예수님의 취임 설교라는 거죠. 공생애 사역의 취임 설교예요. 그래서 이 말씀을 다 읽고 난 후에 책을 딱 덮고 그것을 맡은 자에게 주면서 이십이 절과 이십이 절에 아, 그런 표현이 나오죠. 같이 읽어봅니다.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에게 귀에 응하였느니라. 그들이 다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기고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여러분, 첫 번째 동네에 와서 취임 설교를 한 후에 동네 사람들의 반응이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 반응이었습니다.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의 취임 설교를 듣고 수군거리기 시작합니다. 막 공생애를 시작하려는 예수님을 향해 동네 사람들의 반응은 이 사람은, 저 사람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우리 동네에서 집을 고치고 수리하는 요셉의 첫째 아들 아니냐. 그의 동생들이 여기 있고 그의 형제들이 여기 있고 목수의 아들 요셉 아니냐. 비아냥거리기 시작합니다. 한낱 예수님을 사람의 아들로 취급해버린 것이죠. 너가 자란 모습을 우리가 다 지켜보았다. 내가 어떻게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이사야가 예언한 메시아가 어떻게 너가 메시아가 될 수 있느냐. 첫 번째 동네 사람들의 반응은 사람의 아들로 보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람의 아들로 보았기 때문에 저 예수를 가만두면 안 되겠다, 죽여야 되겠다 하고 요수, 예수, 예수를 벼랑 끝으로 산 뒷동산으로 올려갑니다. 데리고 갑니다. 누가복음 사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한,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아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위까지 낭떠러지까지 끌고 와서 떨어뜨려 밀쳐서 예수를 죽이려고 했습니다. 동네 사람들은 예수를 사람의 아들로 보았기 때문에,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를 밀쳐서 죽이려고 했던 거죠. 동네 사람의 첫 번째 반응. 예수님, 그러나 사람들이 예수님을 죽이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 세우신 그 자리에 서야 했고 앞으로 사역이 이제 시작을 하는데 예수님이 죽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도 예수님을 잡아서 밀쳐내지 못하고 예수님이 그들의 무리들 한가운데 길을 내고 걸어가 버립니다. 그 어떤 누구도 예수님을 잡아서 낭떠러지로 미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첫 번째 고향 사람들은, 동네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한 평가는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이 평가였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방에서 복음을 이 차 갈릴리 사역을 열심히 했습니다. 하루도 쉴 틈이 없이 눈코 뜰 새 없이 바쁘게 밥 먹을 겨를도 없이 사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열두 제자를 다 세우고 열심히 복음을 전하다가 잠시 고향집에 돌아옵니다. 두 번째 고향집을 방문하지요. 군중들이 주님을 따라 다니자 식사할 겨를도 없었더라 정신없이 바쁜 그때 고향을 방문할 때 마가복음 삼 장 이십 절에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삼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같이 읽습니다. 집에 들어가시니 무리가 다시 모임으로 식사할 겨를도 없는지라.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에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아멘. 두 번째, 예수님이 고향에 왔을 때 예수님을, 예수님의 고향 친척들이 그랬습니다. 이번에는 고향 사람들이 그런 것이 아니고 예수의 친척들이 예수님의 소문을 듣고 그동안에 놀라운 일들이 벌어졌죠. 그 소문을 친척들도 다 들었습니다. 귀신이 떠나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새로워지고 새롭게 변화되는 것을 보면서 저 일은 바알세불의 힘을 입지 않으면 저 예수가, 우리 친척 예수가 바알세불의 능력을 입지 않았다고 한다면 귀신을 쫓아낼 수 없다. 미쳤다. 그렇게 평가를 합니다.
고향 친척들 앞에서는 고향 사람들이 예수님을 한낱 사람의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평가했다면, 두 번째로 그의 예수의 친족들이 예수님을 미쳤다, 두 번째 반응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예수님이 그 소리를 듣고 고향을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삼, 삼, 이 차 갈릴리 전도를 마무리하면서 지난주에 수요일 날 봤듯이 이 차 전도 마지막 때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회당장 야이로의 딸, 열두 살 먹은 어린 딸이 죽어, 죽어가 있을 때 예수님이 그 야이로의 딸을 살리죠. 그리고 살리러 가는 과정에 혈루병 여인을 또한 고쳐줍니다. 여러분, 그동안 문둥병자도 가르치고 귀머거리도 고쳤고 앉은뱅이도 일으켰습니다. 죽은 자를 한 번도 살린 적이 없었는데 이 차 전, 이 차 갈릴리 전도의 마지막에 야이로의 딸을 살려버렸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더욱더 열광하기 시작합니다. 주님을 더 많이 따르기 시작합니다. 더 많은 군중들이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그랬을 때 세 번째, 오늘 육 장 일 절이 시작이 되죠. 육 장 일 절을 같이 봅니다. 육 장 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거기를 떠나사 고향으로 가시니 제자들도 따르니라. 아멘. 바로 앞에 야이로의 딸을 살리고 달리다굼 일어나라, 죽은 자를 살렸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 들어올 때 예수님이 거기를 떠나서 추앙하고 박수를 보내고 인기를 얻은 그 자리를 예수님은 떠나서 어디로 가냐? 자신의 고향집으로 세 번째 방문을 합니다. 고향에 와서 안식일이 되어 회당에서 가르치니 우리 주님이 회당에서 다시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이 듣고 놀라 이르되 이 사람이 어디서 이런 일을 얻었느냐? 이 사람이 받은 지혜와 그 손으로 이루어지는 이런 권능이 어찌 됨이냐? 예수님이 다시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 지혜와 능력에 대해서, 권능에 대해서 놀라고 있을 그때에 세 번째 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가족들이 예수님의 집에 친족들이 뭐라고 하는지 같이 삼 절 읽습니다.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여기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아멘. 예수를 배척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를 요셉의 아들이 아닌 한낱 사람의 아들로 보았고, 두 번째는 예수님의 미쳤다, 친족들이 미쳤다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세 번째 반응, 예수님을 배척하기 시작합니다. 배척하다라고는 이 스칸달리조라는 이 말은 길 가운데 걸려 넘어지게 하는 장애물을 놓다, 디딤돌, 걸림돌이 되다, 그 뜻이 있습니다. 걸어가지 못하도록 앞에 장애물을 떡 막아놓고 넘어지게 하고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
실족하게 하고 시험에 빠지게 하는 단어가 이 배척하다는 단어였습니다. 나사렛 사람들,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이, 그 집 친족들이, 친척들이 예수님으로 인하여 그들은 스스로 걸려 넘어졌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으로 인하여 회당에서 은혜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메시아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하늘의 소리를 그들은 직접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한낱 자신의 어릴 적 동네에서 자란 목수의 아들의 말로 들어버렸습니다. 한낱 자신의 동네에서 자란 청년의 말로 들었기 때문에 예수님을 사람의 아들로, 예수님을 미쳤다 하고 오늘 예수님을 배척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똑같은 장소, 똑같은 곳에서 회당에서 말을 들었어요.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교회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주일마다 똑같은 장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똑같이 말씀을 듣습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많은 사람이 놀라 감탄했다 그랬어요. 많은 사람이 듣고 감탄하고 감격하여 은혜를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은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폄하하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은혜를 받으면 사람들은 놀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게 되면 감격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성경을 읽다가 또 설교의 말씀을 듣다가 기도하는 도중에 여러분 은혜를 입으면 어떻습니까? 놀라죠. 감격합니다. 은혜를 받으면 받은 말씀을 받아들여서 인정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은혜를 받으면 여러분, 나는 죽고 예수님이 높여집니다. 은혜를 받으면 나는 겸손한 자리로 내려가게 되고 다른 사람을 높여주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건강한 신앙이죠. 건강한 은혜입니다. 신앙이 건강하다는 것은 은혜를 은혜, 은혜대로 받다, 말씀을 말씀대로 받고 그것을 감격하고 그것을, 그것으로 인하여 눈물이 나는 거죠. 은혜를 받으면 때로는 감격하여 눈물이 납니다. 눈물이 눈물로 인하여 예수님이 더욱 선명하게 보이게 되고 말씀이 더욱 꿀송이처럼 달게 느껴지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건강한 신앙입니다. 은혜를 받으면 모든 것이 새로워지고 신기하게 느껴집니다. 내가 왜 이렇게 여기 앉아있지? 내가 왜 이러한 은혜를 받았지? 모든 것이 신기하고 모든 것이 감사로 풀어가게 됩니다. 모든 것이, 세상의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이고 감사가 감사를 낳게 되는 것이 은혜를 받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병든 신앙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처럼 너가, 요, 너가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너의 어릴 적 자란 모든 것을 우리가 알고 있고, 너가 정규적인 교육을 받지 않아, 받지 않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고, 너의 평범한 비, 아, 비천한 가문에서 내가 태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다. 너의 어머니, 너의 형제들, 너의 누나들이 옆에 우리가 살고 있는 것도 다 안다. 여러분, 병든 신앙은 비하하고 조롱하고 무시합니다. 말씀을 받아도 은혜를 받아도 은혜를 은혜로 받지 않습니다. 교만하고 인정하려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미쳤다고 말하고 고향 친척 사람들처럼 병든 신앙을 가지면 말씀을, 교회를, 목회자를 비난하고 조롱합니다. 그래서 모든 것을 시비거리로 만들어버립니다. 끊임없이 꼬투리를 잡아 배척하고 실족하게 만들어 스스로 실족하여 시험에 빠져버립니다. 병든 신앙인들을 보십시오. 설교가 길면 길다고 시비를 걸습니다. 짧으면 짧다고 시비를 겁니다. 교회에서 봉사하면 봉사하는 것을 시비를 겁니다. 자신은 아무것도 하지 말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만들어냅니다. 모든 것을 시비거리로 만들어버립니다. 교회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 사역, 예배, 기도, 찬양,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 관련되는 일이기에 영적인 일입니다. 하나님을 차, 하나님을 향한 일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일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진 모든 일입니다. 그러나 이것을 사람의 일로 봐버립니다. 하나님의 일이 아니고 사람의 일로 취급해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함부로 합니다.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동네 사람들이, 동네 사람들이, 친척들이 예수님을 미쳤다고 하고 배척하고 왜 조롱합니까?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배척하고 조롱하는 거 아닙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한 메시아로, 진정한 그리스도로, 진정한 믿음의 구원자로 그들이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예수를 미쳤다, 예수를 배척하고 사람의 아들로 취급하는 거 아닙니까? 육 절을 보십시오. 오늘 말씀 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기셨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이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겼더라. 예수님과 함께 생각, 생활하고 모든 이적과 기적을 보고 가르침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믿지 않더라. 믿지 않는 것이 이상히 여겼더라. 여러분, 예수님의 지혜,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증거를 그들은 알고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을 향하여 부족한 것을 다 채워줄 능력 있는 그분이 옆에 계신 예수님이라는 것을, 아, 예수님이라는 것은 그들은 몰랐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친척들은 그래서 그분께 나아가려 하지 않았습니다. 교만에 차고 과거의 경험에 막혀 예수님을 신뢰하는 것을 거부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을 때, 신뢰하지 않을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훼방합니다. 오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 절 같이 읽어봅니다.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자에게 안수하여 고치실 뿐이었고. 여러분 보십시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엄청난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거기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었다. 하나님의 권능을 막아버린 사람, 막아버린 동네 사람들. 예수님을 거절할 때, 예수님을 폄하할 때, 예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능력과 말씀의 능력을 거부할 때 그들에게서는 아무런 권능도 행하지 않습니다. 은혜를, 은혜가 내려지지 않고 은사가 뭔지도 성령의 뭔지도 아무것도 행하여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성령 받았습니까? 평생을 가도 성령이 성령인지도 모르고 살아가지도 혹시 그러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불신앙에 빠져, 빠진 사람들 곁에 있으면, 우리가 불신앙에 빠진 사람들 곁에 있으면 우리의 신앙도 전염되고 오염되고 그리고 부정수로 변해버립니다. 부정하고 불평하고 불만의 말을 쏟아낸 사람 곁에 있으면 어느 순간 우리들도 우리의 마음도 완악하게 되고 대화하고 끝나면 마음이 답답해지고 삭막해져 버립니다. 은혜는 사라지고 비난과 배척만이 남지요. 기도는 사라지고 사람의 수군거림만 난무합니다. 찬양은 사라지고 근심과 한숨의 소리만 가득합니다. 여러분, 불신앙에 빠지면 그런 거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을 때 모든 권능을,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기 때문에 기도의 응답도 찬양의 은혜도 다 사라져버리는 거예요. 그냥 종교인으로 살아가는 거죠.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님께서 세 번 고향 땅에 방문했을 때 불신의 벽에 부딪혀버렸습니다. 고향 사람의 불신의 벽에 가로막혀버렸습니다. 고향 사람들, 고향의 친척들, 조롱과 비난과 배척으로 인하여 예수님을 끊임없이 배척하고 비난하고 조롱할 때 아무 권능도 행하지 않아버렸습니다. 이렇게 불신앙과 불신은 종교인으로 만들어버린 거죠. 우리 모두 예수님께서 고향 이외의 갈릴리 지역에서 심지어 이방인 지역에 가서 놀라운 능력을 행하신 그 예수님이 예수님을 육 절 하반절에 보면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그랬습니다. 고향 땅에서는 더 이상 권능을 행하지 않고 가르치지 않고 육 절 하반절에 보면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그랬습니다. 복음을 거부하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불신하는 자들에게서는 떠나가서 다른 곳에서 그 위대한 하나님의 사역을 이어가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신앙을 버리고 완전한 믿음의 신앙으로 거듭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진정한 구원자요, 여기에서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은 하나님의 일이요 영적인 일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람의 일이 아니죠. 하나님이 다 지켜보시는 것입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가 주님이 그리스도요, 주님이 권능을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신뢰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삶에, 내 가정에, 우리 교회에 주님이 끊임없이 권능을 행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길을 열어주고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고 우리가 믿음으로 우리 주님을 끊임없이 초청하여 함께 우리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한 교회, 새로운 영적 가족들이 들어왔을 때 교회가 화기애애하고 모든 사람을 끌어안는 그런 교회, 생명으로 가득한 우리의 삶과 인생, 우리 교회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